추석 밥상머리에 김현지라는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의 핵심 인사 제일부속실장 김현지 씨를 둘러싼 논란이 그만큼 국민의 입에 자주 오르내릴 만큼 커졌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기묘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김현지 논란이 정점을 향하던 바로 그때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전격 체포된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듯한 오비이락의 그림이 겹쳐 보입니다. 까마귀가 날았을 뿐인데 배가 떨어져 억울한 누명을 쓴다는 그 사자성어처럼 이번 사태에도 억지스럽고 부자연스러운 흐름이 느껴집니다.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은 지난 이일 긴급 체포됐습니다. 혐의는 공직선거법 및 국가공무원법 위반이었습니다. 경찰은 여섯 차례의 출석 요구에 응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명절을 앞둔 시점에 체포영장을 들고 자택 인근에서 그녀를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이틀 뒤 체포적부심에서 재판부는 이례적으로 현 단계에서는 체포의 필요성이 유지되지 않는다며 석방을 결정했습니다. 재판부가 인신구금은 신중해야 한다고 밝힌 대목은 이 사건의 무리한 측면을 스스로 드러낸 대목입니다. 체포 시점도 방식도 그리고 그 결과도 모두 석연치 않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사람의 법적 문제를 넘어 정치적 의도가 섞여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국민의 관심은 김현지 제일부속실장 논란으로 쏠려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삼십 년 지기, 만사형통이라 불릴 정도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 그리고 대통령실 내 그림자 실세로까지 불리던 인물이 국회 출석을 앞두고 돌연 보직이 변경됐기 때문입니다. 김현지 실장은 원래 대통령실의 총무비서관으로 재직 중이었습니다. 총무비서관은 대통령실의 인사와 예산을 총괄하는 중추적 자리입니다. 그간 역대 정부에서도 이 자리에 있던 비서관은 국정감사에 출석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강하게 출석을 반대했고 대통령실은 대통령을 가까이 보좌하는 직책이라 출석할 수 없다는 이유로 김 실장의 직책을 제일부속실장으로 변경했습니다. 이 결정은 공교롭게도 국감 출석 요구 직후 내려졌습니다. 국민은 당연히 묻습니다. 이 인사는 정말로 적재적소 인사였을까요? 아니면 방탄성 인사였을까요? 능력 발휘를 위한 자리 이동이라고 주장한다면 대통령실의 인사 시스템이 부실했다는 자인입니다. 반면 국회 출석을 피하기 위한 의도적 이동이라면 국민의 알 권리를 회피한 명백한 권력의 방패막이입니다. 어느 쪽이든 결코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인사에 대해 업무 효율성을 고려한 조치라고 주장했지만 결과적으로 김현지 논란을 더 키웠습니다. 여야가 모두 그녀의 보직 변경을 두고 공방을 벌이는 동안 대통령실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국민 앞에 설명하지 않은 채 그냥 믿어달라는 태도는 오히려 불신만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이 전격적으로 체포됐습니다. 시점이 너무 절묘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십칠 년 만에 폐지되고 새로 출범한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가 시행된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새 법률의 부칙에 따라 정무직 공무원은 승계되지 않아 내년 팔월까지 임기가 남은 이진숙 위원장이 자동으로 면직된 바로 다음 날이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하필 그 시점이었을까요? 왜 하필 추석 직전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하필 김현지 논란이 폭발하던 그때였을까요? 정치의 세계에서 하필 그때가 반복될 때마다 국민은 본능적으로 의심합니다. 이번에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명절을 앞두고 일선 경찰이 스스로 야근하며 체포를 시도했을 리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건 분명히 윗선의 지시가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고도 말했습니다. 서울경찰청장이 보고를 받았는지 아니면 더 윗선에서 충격 완화용 아이템을 요구했는지 따져봐야 한다는 그의 주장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정황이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권에서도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김현지 논란으로 대통령실이 곤욕을 치르던 그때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의 체포는 마치 의제 전환용 폭탄처럼 던져졌다는 것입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다른 곳으로 돌리려는 정치적 매뉴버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국민은 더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국민이 궁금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그렇게 숨기려 하는가? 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을 스스로 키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김현지 실장이 단순히 국정감사에 출석했더라면 이 일은 하루짜리 뉴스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그것을 피했습니다. 피하는 순간 국민은 더 궁금해집니다. 투명하게 공개하고 소상히 해명하면 그만일 일을 왜 이렇게까지 키우는가? 정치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의심입니다. 한번 생긴 의심은 사실로 굳어지기 마련입니다. 국민은 무조건적인 신뢰를 주지 않습니다. 설명하지 않으면 그 공백을 상상으로 채웁니다. 지금의 대통령실이 딱 그렇습니다. 김현지 실장의 보직 변경, 국정감사 회피, 그리고 이진숙 전 위원장 체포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흐름 속에서 국민은 혹시 무언가를 덮으려는 것 아닐까 하는 의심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진정으로 공정과 상식을 강조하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김현지 실장의 보직 변경 이유를 국민 앞에 명확히 설명하고 그 과정에서 있었던 논의와 절차를 투명하게 밝히는 것만이 신뢰를 회복하는 길입니다. 숨기려 할수록 국민은 더 깊이 파고듭니다. 감추려 할수록 더 큰 파문이 일어납니다. 이진숙 전 위원장 체포 사건은 이미 법원이 제동을 걸었습니다. 체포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한 재판부의 결정은 단순한 법률 판단이 아니라 권력의 과잉 대응에 대한 경고입니다. 권력은 언제나 절제되어야 합니다. 정당한 절차 없이 불필요한 강제 수사를 남용하는 순간 그것은 정의의 이름을 빌린 폭력이 됩니다. 정치가 국민을 설득하지 못하면 국민은 정치의 진심을 의심합니다. 지금 이 사태의 본질은 바로 그것입니다. 대통령실과 여권이 국민의 신뢰를 얻는 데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누가 억울하게 희생양이 되었는지, 누가 무엇을 숨기려 하는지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납니다. 정치에서 오비이락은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연이 반복되면 필연이 됩니다. 지금 국민은 그 필연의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추석 밥상머리에 오르는 이야기는 언제나 민심의 방향을 가늠하는 바로미터였습니다. 그 밥상에서 이진숙을 왜 잡았을까라는 질문이 끊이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국민의 답입니다. 지금이라도 대통령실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숨기기보다 밝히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김현지 제일부속실장이 정말 능력 있는 인재라면 떳떳이 국회에 나가 설명하면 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권력은 숨길 때 부패하고 공개할 때 강해집니다. 국민은 투명한 권력을 원합니다. 지금의 대통령실이 그 상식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